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번 연수에서 다 하지 못한 자막 넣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는 비디오 트랙만 2개 추가했습니다. 연수에서 사용했던 실습 예제를 첫 번째 비디오 트랙에 넣었고, 이제 투명 종이는 두 번째 비디오 트랙에 추가하겠습니다. 두 번째 비디오 트랙에 투명 종이를 넣었습니다. 이제 필터로 가서 자막을 추가할게요. 자막은 HTML로 사용하겠습니다. HTML 자막 필터를 누르신 다음에 화면에 보이는 대로 blank HTML을 선택하면 작은 창이 뜰 겁니다. 이제 우리가 사용할 자막은 이 작은 창에 입력하는 겁니다. 작업하기에 적당한 위치로 창을 옮겨주세요. 다만 창의 크기는 줄이거나 늘리지 마세요. 창의 크기를 조절하게 되면 오히려 불편해지는 점이 많았습니다. 이제 작은 작업창에서 커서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작은 작업창이 영상인 나오는 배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가운데 정렬 버튼을 눌러줍니다. 화면에서 마우스가 누르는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뒤쪽에 있는 미리 보기 화면에서 자막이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을 바꾸고 싶으시면 작은 작업창에서 자막 내용을 바꾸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막 내용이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막 내용을 다 입력하고 저장하셨다면 작업창을 꺼주셔도 됩니다. 이제 미리 보기 화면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재생해 보겠습니다. 투명 종이가 대략 4초 정도 적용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자막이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자막을 넣고 싶으시면 방금 작업하신 투명 종이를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4초 정도면 한 문장 정도 읽기에 충분한 시간입니다. 지금은 붙여넣기 아이콘을 못 찾아서 헤매고 있는 겁니다.
붙여넣기를 하실 때는 지금 재생 막대 위치에서 오른쪽으로 추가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자막을 입력하겠습니다. 투명 종이를 누르시면 HTML 필터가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편집을 누르시면 작은 작업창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앞서 입력한 자막을 지우고 두 번째 자막 내용을 입력해줍니다. 항상 마지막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는 걸 잊지 마세요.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적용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두 번째 자막까지 이어서 재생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방을
두 번째 자막까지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투명 종이 한 개에 자막 한 줄이 적당합니다. 이제 자막에 사용하는 글자의 크기, 색깔, 배경들을 바꿔보겠습니다. 작업창에서 글자의 블록을 씌워줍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 형식 버튼을 눌러주면 여러가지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글자의 진하기, 기울기부터 색깔과 크기, 배경색까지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어떻게 표시되는지 궁금하시면 중간중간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뒤에 있는 미리 보기 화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글자의 색깔, 배경색들을 하나씩 바꿔보겠습니다. 적용된 자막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방
지금까지 샷컷에서 자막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연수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프로그램은 자막을 활용하는 게 조금 불편합니다. 앞으로 샷컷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이라도 사용하시다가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